안녕하세요. 조은터티비 김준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자연 속의 삶을 살다 자연인 하기 좋은 정말 귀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위치는 밀양시 무안면에 있습니다. 예, 대지 면적은 삼만 이천칠백일 제곱미터 구천팔백구십이 평입니다. 입지 분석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개통 예정인 울산 함양 서밀양 아이씨 인터체인지에서 십오 분 정도의 거리에 있습니다. 예, 용도 지역은, 어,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건폐율 이십 퍼센트, 어, 건축 행위가 가능합니다. 구입 원, 음, 현재 토지 소유주가 구입한 배경은, 어, 연구소를 건립 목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산에 그 벌목이, 에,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거진마 평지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평지는 아닙니다. 하지만 평지에 상당히 가깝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임도가 본 토지 안에까지, 예, 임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진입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특징으로서는 보통 산 같은 경우는 농림지역이 많은데 요거는 보기 드물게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축 행위가, 아, 가능합니다. 자연인 하기 정말 좋은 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전원주택지를 분양을 하고 한다면은 수익성을 봤을 때 충분히 열 배도 가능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예, 매매 가격은, 어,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본 토지가 있는 마을과 주변 풍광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조은터티비에서 제공하는 실시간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밑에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 토지 주변, 예, 풍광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본 토지 바로 밑에 지금, 예, 외지인이 지금 한 분 자연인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기 주인장께서, 어, 설명을 지금 하고 있네요.
지금은 풀이 너무 우거져서 어, 땅의 상태를 갖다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본 땅은 어, 삼 계단으로 된 평지에 가깝습니다. 나중에 에, 그 모습을 가을에 촬영하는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우거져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여기 나오네요. 예, 지금 본 토지입니다. 상당히 그 평평합니다. 완전히 평, 평지로 지금 가까웠기 때문에 자연인 하기 너무 좋습니다. 전기도 가까이 있고 길도 바로 들어와 있습니다. 임도가. 예, 너무 좋지 않습니까? 예, 바로 밑에 지금 외지인이 한 분 자연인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숲이 우겨졌기 때문에 뭐 토지 상태를 알 수가 없는데, 예, 여기 임도가 보이네요. 예, 저 차를 타고 지금 저까지 올라왔습니다. 양쪽으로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고, 본 토지에 보면은, 어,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예, 길도 충분하고, 그리고, 어, 보전관리지역이기 때문에 집을 짓, 짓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너무 싸게 놓은 땅입니다. 혹시 투자로도 충분히 가능한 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잘 갖고 놓으면은 열 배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땅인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구천팔백구십이 평, 예, 매매 금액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조은터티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